강원서학회원들의 정성이 담긴 작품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자유롭게 주제를 정한 회원들의 작품들은 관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각자들의 그 먹색과 글씨의 어떤 조형과 복합적인 예술로 만들어진 전시로 어, 서예의 글도 있지만 그림 또한 충출한 작품이 있습니다.
제이십이 회 강원서학회전이 묵, 그 영원한 매혹을 주제로 이십육 일 국립춘천박물관 복합문화관 이 층 열린전시실에서 개막했습니다. 특정 주제를 제시했던 기존의 정기전과 달리 각 회원 작가들이 자유롭게 주제를 정한 이번 전시에서는 사 대 회장을 역임한 홍석창 홍익대 명예교수의 작품을 포함한 회원들의 작품 쉰여덟 점을 선보입니다. 회원들의 작품과 함께 여초 김응현 선생의 천구백칠십구 년도 예서작품 이백 비청추부도 전시됩니다. 또한 국립춘천박물관은 조선 십팔 세기에 제작된 금강산도화첩 중 진불암도를 후원, 본관 이 층 브랜드존에서 감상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날 전시회 개막에 앞서 진행된 오픈 행사에서는 박세미 무용가의 국가평안을 기원하는 태평무 공연과 참여 작가들이 현장에서 손수 작업 과정을 보여주며 제작한 부채를 관람객들에게 나눠주는 이벤트가 진행됐습니다. 한편 강원특별자치도와 강원문화재단, 국립춘천박물관, 강원도민일보, 여초서예관이 후원한 이번 전시는 오는 팔 일까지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강원도민티비였습니다.